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무의미한 것에서 즐거움 찾기. 나는 싫증나는 일을 좋아한다는 이름의 블로그 창시자인 제임스 워드는 이천십 년에 싫증나는 컨퍼런스라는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그것은 간과하기 쉬운 보통 사람들의 평범한 하루 동안에 벌어지는 일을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과거에는 연사들이 주로 재채기나 자동 판매기가 내는 소리, 천구백구십구 년도 잉크젯 프린터 같이 별 의미 없는 주제들에 관해 강연했습니다. 워드는 그런 것들이 싫증나는 주제일지는 모르지만 연사들이 그런 평범한 주제로도 충분히 흥미롭고 의미 있을 뿐 아니라 즐겁기조차 한 이야기들로 만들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수천 년 전 가장 현명한 왕이었던 솔로몬은 별 의미 없고 평범한 일에서 즐거움을 찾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업을 일으키고 가축대를 사들이고 부를 축적하며 노래하는 사람들을 두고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이런 일들 중 영예로운 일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일들도 많았습니다. 솔로몬 왕은 그런 일들의 의미를 찾으면서 결국 모든 것이 헛되어 싫증날 뿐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당시 솔로몬의 세계관에는 인간 경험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솔로몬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배할 때에만 비로소 평범한 일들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온통 지루한 일들에 매몰되어 있을 때 날마다 우리 스스로 미니 컨퍼런스를 열어서 지루한 일들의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우리 창조주를 기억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배할 때 일상적인 것에서 경이로움을, 평범한 것에서 감사를, 삶의 무의미해 보이는 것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전도서 이 장 십일 절. 찬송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기도. 하나님, 제 삶에 대수롭지 않은 순간들을 하나님의 기쁨과 놀라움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최선을 다한 조력자. 독일의 비텐베르크 광장에는 루터와 멜랑흐톤의 동상이 나란히 서 있습니다. 기독교인이라면 루터에 대해서는 모를 수가 없지만 멜랑흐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멜랑흐톤은 대학에서 만난 루터가 주장하던 종교개혁의 필요성을 느끼고 모든 재능을 총동원해서 루터를 도와 종교개혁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다양한 학문에 능통했던 멜랑흐톤은 루터보다도 박식했으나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고 뒤에서 최선을 다해 보조했습니다. 루터 성경으로 알려진 최초의 독일어 성경 번역본은 사실 루터보다 멜랑흐톤의 역할이 더 컸고 루터의 주장을 학문적으로 잘 정립해 사람들을 설득하는 일도 멜랑흐톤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루터는 세상을 떠나기 전 종교개혁에 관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을 뿐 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루터와 같은 마음으로 조력한 멜랑흐톤과 같은 수많은 동역자들 덕분에 진리의 빛이 밝혀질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먼저 된 사람과 나중된 사람이 없습니다. 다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역할에 다만 최선을 다하는 충성된 종이 되십시오. 오늘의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오늘의 찬송 삼백이십팔 장 너 주의 사람아. 오늘의 만나, 주님, 인간적인 감정의 약함을 고백하오니 도우시고 평안을 주소서. 시기와 질투의 마음을 버리고 주님만 바라보며 헌신합시다. 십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어려운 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을 막기 위해 테네시주의 영세업체들이 갑자기 영업을 중단했을 때 가게 주인들은 종업원들을 어떻게 챙겨주고 가게 임대료를 어떻게 감당하며 이 위기를 어떻게 넘기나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때 내슈빌 근처의 한 교회 목사가 힘들어하는 영세 상인들을 현금으로 도와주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 목사는 우리는 누군가가 힘든 날을 지날 때 불황에 대비한 기금을 그냥 깔고 앉아 있을 수만은 없다고 느꼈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위 다른 교회들도 이 일에 함께 동참해 주기를 권면했습니다. 불황 대비 기금은 정상 운영이 계속되어야 함에도 정상적인 소득이 줄어드는 때를 대비해 따로 모아둔 자금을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게 마련이지만 성경은 항상 자신의 필요를 넘어 다른 이들을 섬기는 길을 찾아 구제를 행하라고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일 장은 이렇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오늘 당신의 삶에 햇살이 유난히 밝게 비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삶에 폭우가 몰아치고 있지 않은지 둘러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축복을 아낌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때 그 복은 몇 배나 크게 불어납니다. 너그럽게 풍성히 구제하는 것은 다른 이들에게 소망을 주고 상처받은 이들에게 하나님 사랑을 깨우쳐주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말씀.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찬송 이백십팔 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기도. 다른 사람들의 곤궁함을 보고 관대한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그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 수 있는지 보여주소서. 아멘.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구두 닦기의 희망. 영국 한 시골 마을 도로변에서 구두를 닦던 소년이 있었습니다. 학교를 갈 나이에 가정 형편이 어려워 구두를 닦으면서도 소년의 눈은 반짝거렸고 틈만 나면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소년에게 구두를 맡기던 한 신사는 그 모습을 보고 구두 닦기가 그렇게 신나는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제 꿈은 작가랍니다. 그럼 구두를 닦으면서 왜 그렇게 즐거워하지? 제가 구두를 닦아야 훗날 글을 쓸 수 있으니까요. 구두를 닦을 때마다 저에게는 희망이 생긴답니다. 구두 닦기 외에도 글을 쓰기 위해 여러 허드렛 일을 해야 했지만 소년은 단 한 번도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틈틈이 짬을 내서 글을 쓰던 이 소년은 올리버 트위스트, 크리스마스 캐롤을 쓴 영국이 낳은 세계적인 작가 찰스 디킨스가 되었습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던 찰스 디킨스는 그의 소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한 사명감을 가지고 썼다고 고백했습니다. 뚜렷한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삶의 예배를 통해서 사명을 향한 희망을 그려 나가십시오. 오늘의 말씀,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고린도전서 칠 장 십칠 절. 오늘의 찬송 삼백사십사 장 믿음으로 가리라. 오늘의 만나, 세상의 일을 통해 주님의 일을 나타내도록 지혜를 주소서. 오늘 맡은 모든 일을 사명감을 가지고 즐겁게 몰두합시다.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세상의 기쁨을. 매년 성탄절에 우리는 전 세계의 예수님 탄생 장면을 집에 장식합니다. 독일의 성탄 피라미드, 베들레헴 올리브 나무로 만든 말구유, 그리고 밝은 색의 멕시코 민속 버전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온 엉뚱한 것도 있습니다. 전통적인 양과 낙타 대신에 하마 하나가 기쁜 듯 아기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느 한 민족이나 문화권을 위해 탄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는 이 예쁜 작품들을 생각할 때 각기 다른 문화의 시각들이 이들 탄생 장면에서 살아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그것은 온 세상에 좋은 소식이며 모든 나라와 민족이 즐거워할 이유입니다. 우리가 가진 각 성탄 장면에 나타난 작은 아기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이러한 진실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호기심 많은 바리새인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하신 말씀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선물로 오신 예수님은 모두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당신의 고향이 이 세상 어디이더라도 예수님의 탄생은 당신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찾는 이들은 누구나 언젠가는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영원히 기념할 것입니다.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찬송 백십일 장 귀중한 보배합을. 기도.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선물로 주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